안녕하세요. 저는 언더야드를 운영 중인 서정경이라고 합니다. 제가 잘 다룰 수 있는 좋은 재료를 선보이고 싶어요. 그래서 재료가 위주가 되는 깜빠뉴에 맛있는 아보카도, 맛있는 올리브 오일, 소금 이런 것들로도 충분히 맛있는 한 접시가 완성이 되잖아요. 좀 투박하고 자연스럽고 소재나 칼라에 있어서 이렇게 조화로운 것들, 자연스러운 것들 되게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손님들을 불러서 같이 즐기기에도 좋은 그런 쉬운 레시피의 음식들은 제철에 나는 좋은 재료들로 만드는 솥밥. 되게 손쉽게 집에서도 맛있는 음식을 완성하실 수 있는 소스인데요. 연어 소스 같은 경우에는 같이 드리는 핑크리프 크래커와 브루스케타를 만드실 수 있고, 그린 페스토 같은 경우에는 푸실리로 여름철에 드시기 좋은 차가운 샐러드나 파스타를 완성해서 드실 수 좋아요. 새로 생긴 카페나 음식점 혼자 찾아가서 혼밥하는 게 저의 스트레스 해소법입니다. 제가 가장 매력을 느꼈던 디자이너가 샬롯 페리앙이었거든요. 옛날부터 너무 샬롯 페리앙을 좋아하는 걸 제가 일했던 그 뮤지엄의 대표님께서도 알고 계셔서 나중에 그냥 선물로 주셨어요. 의자 하나를. 아무도 앉을 수 없는 의자예요. <laughs> 예전에는 조금 장식적인 옷을 많이 입었던 것 같은데 일터에서 작업복을 따로 입는 게 아니라 일상복을 입고 일을 하다 보니까 일을 할 때 편하고 방해 안 되는 옷을 입다 보면 진짜 편한 옷 위주로 입게 되는 것 같아요. 인우가 유치원에서 끝나서 저도 이제 일을 하고 인우를 픽업하러 가는 그 시간, 제일 행복하고 위로가 되는 시간이에요. 네, 자동차 진짜 좋아하고요. 그리고 요즘에는 공룡과 우주에 빠져 있어요. <laughs> 건강하게 잘 자라렴. <laughs> 공원이나 계절마다 바뀌는 나무나 그런 자연 같은 걸 보면서 영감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언더야드는 그냥 편안하고 맛있는 요리가 가득한 카페로 기억이 됐으면 좋겠어요.